제주도로 이전한 공공기관 직원들의 주말은 어떨까? 공무원연금공단 홍보실 직원들이 보목항에 나왔다. 서귀포 자리돔 축제에 참여하여 공단과 공단의 ESG 경영을 알리기 위해 홍보부스를 꾸미고 있다.
저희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이제 서귀포에 내려온 지 9년이 됐는데 아직 인지도가 점점점입니다. 그래서 저희 서귀포 시민들한테 저희 공단이 서귀포시에 있고 공단이 어떤 일을 하는지 여실히 잘 알리러 나왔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인 콜게 협동조합에서 오늘 저희 공단 ESG 환경 경영을 좀 홍보해 주시러 나오셨고요. 바다 유리를 활용해가지고 이제 컵 받침대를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리돔은 제주 사람들의 삶과 함께 해온 대표 향토 어종이다. 특히 이곳 보목자리돔은 뼈와 가시가 연하고 살이 부드러워 여름철 별미로 최고의 맛을 뽐낸다고 한다. 이처럼 제철을 맞은 싱싱한 자리돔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오감만족의 축제가 열렸다. 서귀포 보목포구에서 펼쳐진 자리돔 축제는 올해로 20해를 맞았다.
공무원연금공단 본사가 위치한 곳은 역시 4번 서귀포시. 아우!
홍보실에서는 자리돔 축제 한켠에 부스를 받아 공단 퀴즈, 해양 관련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여 공단을 알렸다.
2번. 맞습니다. 2번. 해양에 더 있는 가장
잠깐 짬이 난 시간에 신과장도 컵받침대 만들기에 참여해본다. 바다유리는 원래 병이나 유리 제품이 바다에 버려진 후 파도와 모래에 부딪히면서 모서리가 깎이고 표면이 매끄럽게 변해 아름답지만 생태계에 악영향을 끼친다. 공무원연금공단은 제주도에 위치해 있는 만큼 해양환경 보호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공공기관 중 최초로 반려해변을 입양하여 중문 색달해수욕장을 가꾸고 있고 다양한 환경활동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자리돔 축제 첫날이 이렇게 지나간다. 다음 날 부스 운영을 위해 주말도 반납하고 축제에 참가한 홍보실 직원들. 둘째 날이라 그런지 첫날보다 합도 잘 맞는다. 주말이라 아침부터 체험 프로그램은 북새통이다.
어린이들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컵받침들을 만들고 있다. 축제 기간에 보목항에 카약 체험 부스도 있어 체험해본다.
지금부터 할 수 있는데요?
축제에 참여하며 다양한 부스도 체험해보는 것도 공단 직원들이 주말을 보내는 방법이다.
첫 번째인가요, 저희가?
네네.
첫 번째입니다.
처음이지만 제법 중심도 잘 잡는다.
자세를 앞으로 살짝 숙이시면 더 편해요.
역시 공단 만능 스포츠인 김태구 차장. 곧잘 익숙해져 속도도 내본다. 카약을 탄 후 자리돔 축제의 홍보부스를 내어준 자리돔 청년회에게 선물을 들고 가는 김태구 차장. 하지만 준비한 선물보다 사람이 많자 멋쩍게 돌아간다.
야, 이거 세 개 갖고 되겠네.
아, 너무 많네.
그렇지. 이걸로 저기 좀 그렇게 놔. 아니, 선물을 나누려고 했는데, 아, 이거.
한편 신 과장은 이날 인기 아이템인 믿음이 에코백을 전시를 해놓는다. 홍보실 2년차 점점 이벤트 진행의 달인이 되어가고 있다. 어느덧 준비한 물품이 다 떨어졌다. 많은 도민들과 관광객들이 공단 홍보부스를 찾아준 덕이다.
바다의 습지와 흡수하는 탄소는 무엇일까요?
맞아! 우와! 어떻게 알았지?
왜요?
뭐 항상 행사는 힘들지만 뿌듯하네요. 앞으로도 이런 지역 행사에 좀 더 많이 참석을 해서 서귀포에 공무원연금공단이 있고 공무원연금공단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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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홍보부스 마무리가 될 즈음 김 차장은 자리돔 시식부스를 찾았다. 자리돔 축제에 왔는데 자리돔 맛은 봐야지 않겠는가.
자리돔이 이게 2월달이 철인가요? 2월달이 제일 맛있을 거예요. 지금 보리철. 저희 자리돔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산초.
시식이에요, 시식. 예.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랑?
예.
산초랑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된장에 찍고, 이게 된장에 찍고, 같이 산초 같이.
자리는 초장보다 된장.
먹고가.
된장이에요.
<laughs>
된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예, 된장이랑 먹어야 돼요.
여기는 된장하고 먹어야
원래 제주도가 된장 베이스예요.
저희 공무원연금공단이 처음 이제 서귀포 자리돔 축제에 참가하게 됐는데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가지고 너무 좋은 행사였고요. 저희도 지역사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다음 행사 때도 다른 축제에도 많이 참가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제주도로 이전한 공공기관 직원들의 주말이 지나간다.